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중간에 특이한 경험으로서 뭔가를 봤는데, 예, 그거에 대해서 저녁에 적으려고 하니까 잊어버린 거예요.
네. 네. 네.
맞죠? 그건 기억이 없다라고 적으면 안 돼요.
네. 네.
기억이 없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 사띠를 했는데 그 사띠하는 생각, 사띠하는 중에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알아차렸어요?
네.
이때 이거 사띠를 끝내고 적어야지. 아니, 그리고 나서 알아차리고 나서 사띠가 딱 끝났어. 근데 사띠를 끝나는 순간 그 기억, 그 알아차린 거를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알아차린 게. 그 순간.
네.
그러면 기억이 없다고 적으면 돼요.
그 순간.
예, 그 순간. 그러니까 2차 사띠 이렇게 잠깐 하잖아요.
네.
잠깐. 뭐 10초든 뭐 20분이든 상관없이 하는데 무슨, 호흡하다가 무슨 생각 떠올랐어? 알아차렸어. 아, 이 생각 하는구나. 알아차리고 호흡이 딱 돌아왔어. 그리고 나서 그만! 어? 방금 전에 무슨 생각 했는데? 아우씨, 기억이 안 나네. 이게 기억이 없는 거야. 바로.
음.
이건 뭐라고 그랬죠? 이미 지나간 거야. 다시 말해서 해결됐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내 마음에 걸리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건 애써 기억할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지나갔다, 해결됐다, 내가 더 이상 끄달리지 않는다. 근데 그 다음날 또 생각날 수도 있어. 그러면 그때 이제 적고 싶으면 적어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순간에는 잘 기억이 안 난다라고 저녁에 적으시면 돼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내용은 중간에 특이한 경험으로 뭔가를 봤다. 이거 진짜 특이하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저녁에 적어야지 라고 했는데 저녁에 잊어버린 거야.
네. 네.
그건 잊어버렸다고 적어야 돼.
잊어버렸다.
예. 잊어버린 거에 대한 이유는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일상에 치여서.
일상에 치여서.
그지? 일상에 치인 거 맞죠?
네. 네.
자기가 원하는 거를 엄청 열심히 해도 일상에 치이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한 대로 요즘에 기운이 좀 없는 거죠. 피곤하고, 예. 그런 상태로 자기가 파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점검해 드릴 수 있는 상태는 그런 거죠.
네.
근데 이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사띠를 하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엄청나게 힘이 생겨요. 몸과 마음의 힘이 같이 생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쳐 있었어요. 그래서 사띠를 했어요. 사띠를 하는 거는 지쳐 있는 과정 중에도 아주 작은 기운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단지 중요한 거는 내가 이렇게 이런 삶을 살고 싶지 않아. 난 다른 삶을 살고 싶어. 라는 의지가 있으면 아주 작은 기운만으로 있어도 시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작은 기운으로 사띠를 하는 거예요. 요만큼의 기운으로.
사띠를 하다 보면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특히 1차 지나면은 기운이 엄청 생겨요. 그리고 2차 지나면서도 이 기운의 탄력을 받아서 기운이 계속 생깁니다. 기운이 이만큼 생겨. 이만큼에서 이만큼 생겨. 그럼 사람들은 기운이 생기면 예전에 안 했던 거, 예전에 못 했던 거, 예전에 하고 싶었던 거, 하려다가 치워놨던 거, 이런 거 다 끄집어내서 하는 거야. 예? 그리고 목표가 또 생기니까 그거에 대해서 계속 움직여요. 그래서 기운이 생기면 어떤 기운을 써야 되냐면 요 기운, 요 핵심 사띠하는 기운은 놔두고 요거 이외에 이만큼 생긴 요만큼의 기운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만큼의 기운을 쓰다가 절제할 줄 몰라가지고 이 기운까지 쓰는 거야, 이렇게. 이만큼을 다 써. 그러면서 사띠를 안 하는 거지. 사띠를 안 하는 거는 뭐예요? 적지 않고 하루에 두세 번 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침에 영을 안 하고. 근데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도 해요. 근데 되게 빠르게 안 하고 있는 것들은, 안 하게 되는 것들은 뭐냐면 수업에 안 나오는 거, 그 다음에 2주에 한 번 상담하는 거, 이걸 안 해. 왜? 바쁘니까. 바쁘니까 여기 왔다 갔다 하기도 그렇고, <laughs> 상담하면은 또 바쁜데 뭐 어쩌고 저쩌고 적은 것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이래서 그걸 안 하게 돼요. 그게 이 기운을 걷다 쓰는 거야. 다 쓰는 거야. 그래서 제가 지금 저 요가원 하나 낸다고 지금 목표로 해가지고 지금 계약하고 뭐 하고 하는 우리 저기 하는 분이 있는데 내가 좀 걱정이 되는 거야. 예. 이제 거기에 너무 기운을 많이 쓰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근데 이건 누구나 그래요. 누구나. 나 같은 경우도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계속 명료하게 자기 자신에게 집중해야 되는 힘을 거기까지 쓰면 안 돼요. 어제 온 아가씨도 자기가 원해서 대학원에 들어갔고, 이거 하다가 뭐 할지 몰랐는데 원해서 대학원에 들어갔고, 대학원에 들어가면서 지금 장학금 받으면서 다니고 있어요. 너무 잘하는 거죠. 근데 여길 못 왔어. 거의 한 100일 동안 한 며칠 못 온 거예요. 그러니까 왜 못 왔어? 학교 생활하고 교수님들하고 뭐 하고 그러니까 너무 인정받고 공부하고 바쁜 거지. 근데 여길 못 오니까 어제 마지막 상담을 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돌아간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옛날 습이 다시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본인도 얘기해. 정신이 좀 명료화된 게 좀 이렇게 희미해졌다고. 예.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아직까지 나한테 완전한 습이 안 됐거든요. 그분은 그래도 1년 반이나 하신 분인데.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얘기 드리는 건 뭐냐면 그 기운까지 다 같이 쓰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뭐라고 해야 돼? 재밌고 즐거워요. 근데 이 마지막 기운은 남겨두셔야 돼요. 삿띠하는 기운은 남겨두시고 나머지를 쓰셔야 돼요. 그래야 이 기운이 왜 생겼어요? 이거 했으니까 생긴 거야. 근데 이것까지 쓰면 이거 할 기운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거 할 마음까지도 사라지거든요. 이건 순식간에 사라져요. 순식간에. 저 같은 경우도 그래서 그게 두려워서 그리고 순식간에 사라져요. 제가 원래 그렇게 의지가 센 사람이 아니거든요. 저는 2주만 저기 교리 공부를 안 하잖아요? 그러면 약간 이렇게 처져. <laughs> 그리고 한 2, 3주 그 운동을 스스로 안 하잖아요? 그러면 조금 이게 약간 이게 무뎌지는 게 느껴져요. 요즘에 제가 108배를 못하고 있고 3배만 하고 있거든요. 피곤해가지고. 그랬더니 약간 처져. <laughs> 약간 무뎌지는 걸. 그런 거 선생님 느끼시죠? 그러니까 계속 자기 결국 해야 될 건 뭐냐면 자기 자신이 지금 무뎌지고 있는가, 계속 명료해지고 날카로워 있는가, 날이 서 있는가, 날이 무뎌졌는가, 이런 거에 대한 체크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내용을 어느 자기만의 어떤 방법을 딱 잡는 게 좋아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삿띠를 했고 삿띠를 지금 하고 있는 중에 어떤 힘을, 자기를 보는 힘, 그런 자기를 보는 힘이 이 삿띠의 힘이거든요. 이것까지 다른 쪽에 쓰시면 힘들어지죠. 그래서 요거는 잘 간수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 제가 드리는 겁니다. 네.